어느 무더운 여름 7월이었어요. 미국 코네티컷주의 스탠퍼드시에서 어떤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 사건은 두 살 된 아이가 차에 갇히는 사건이었어요. 엄마가 깜빡하고 아이와 차키를 문 안에다 넣어놓고 차 문을 잠궈버린 것이죠. 근데 그때 당시에 섭씨 31도의 날씨였어요. 굉장히 무더운 날씨였죠. 그 아이가 그곳에 갇혀 있는 걸 엄마가 알고 애타하고 있는 중에 이제 911에 전화를 해서 소방대원들이 출동합니다. 그런데 그 소방대원들이 출동하는 당시에 벌써 아이는 차에 갇힌 지 20분이 지난 상태였어요. 아이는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차에서 자기를 꺼내달라고 호소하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소방대원은 갑자기 이제 창문을 깨려고 했어요. 그리고 창문을 깨고 아이를 꺼내려고 하는데 엄마가 그 손을 잡는 거예요. 그리고 못 깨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빨리 집에 가서 그 여분의 키를 가져올 테니까 그때까지 좀 기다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참 이 상황을 보고 소방대원들이 애타고 있었는데 이 엄마가 왜 이 창문을 깨지 말라고 했냐면 그 차는 독일제 아우디 차량이었기 때문이에요. 고급 차량이라고 그 문을 깨지 말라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본 소방대원이 이건 말도 안 되는 상황이어서 어머니의 말을 무시하고 문을 깨버립니다. 그리고 문을 깨고 아이를 구출하게 되죠. 후에 전문가들은 뭐라고 하냐면 만약 더 늦었다면 이 아이는 생명에 지장이 있었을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그 사람이 어디에 관심을 두고 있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마음의 상태와 또한 영적인 상태를 우리는 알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평소에 차에 마음을 두었기에 아이의 고통은 그 엄마에게 그리 크게 다가오지 않았던 거예요. 이 원리는 단순히 우리의 삶의 원리만이 아니라 우리의 영적 생활의 원리에도 적용이 되죠. 존 스토트는 그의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한 그리스도인이 주로 염려하는 것과 바라는 것을 알기 위한 최상의 방법들 가운데 하나는 그의 기도 내용과 그가 그것들을 얼마나 열렬하게 구하느냐를 연구하는 것이다. 기도 내용을 보면 우리의 관심과 우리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가 나타난다는 것이죠. 우리의 관심이 세상에 가 있다면 우리의 기도의 내용은 세상으로 가득 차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의 관심이 하나님에게로 향해 있다면 우리의 기도의 내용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로 가득 차 있을 거라는 것이죠. 그렇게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에게 또한 중요한 것은 바로 기도 내용의 업그레이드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관점에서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바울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어요. 에베소서는 로마서와 함께 많은 학자들을 통해서 바울의 신학이 너무나 잘 녹여져 있는 서신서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로마서와 다르게 에베소서가 기록될 당시는 바울이 감옥에, 로마 감옥에 갇혀져 있었을 때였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이 담긴 3장 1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바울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일이었어요. 그리스도의 예수의 일로 그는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이었음을 말해주고 있죠. 사기나 살인이나 그런 제목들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일 때문에 그는 감옥에 갇혔다는 거예요. 이 구절을 한번 다른 역본으로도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러므로 이방인 여러분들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포로가 된. 바울이 지금 자신의 상황을 어떻게 해석하고 있는지가 이 역본을 통해서 너무나 잘 나타나 있다는 거죠. 자신의 육신은 비록 감옥에 갇혀 있지만 이 모든 상황이 자신에게 일어난 일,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자신이 그리스도 예수에게 갇힌 자 된 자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이런 고난을 당하지 않아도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이 고난을 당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은 저지른 죄악 때문에 이런 일을 당한다면 그는 이런 해석을 할 수가 없죠. 이런 해석을 할 수 있다면 그는 제정신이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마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자신을 표현했던 것과 같이 지금도 자신이 감옥에 있는 이유를 그리스도 예수의 포로가 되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무슨 말입니까? 바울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분은 바울 자신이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였다는 것을 이 구절을 통하여 분명하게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좀 더 생각해 봐야 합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이유가 고난이 없기 때문이 아니라고 말해요. 예수님을 믿으면 모든 일이 잘 되고 형통하기 때문이 아니었다라고 말합니다. 갑자기 모든 상황이 바뀌어 노벨상을 타고 세상에서 가장 존경받는 사람이 될 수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도리어 바울은 예수님을 믿고 나서 더 이상해졌어요.
바울은 예수님을 믿지 않을 때가 반대로 세상에서 더 잘 나갔던 인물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나서 그가 더 처해진 상황은 고난의 자리에서 손해보는 삶이었다는 것이죠. 주변에서 바울을 향해 이런 비난을 하지 않았을까요? 유대인으로 남았으면 내가 이 지경은 되지 않았을 거야. 가말리엘의 문화로 계속 살았으면 승승장구했을 텐데 뭐하러 예수 믿어서 이 지경이 되니? 세상적으로는 하나 잘된 것이 없었던 것이 예수 믿고 난 바울의 상태였어요. 그런데 바울은 지금 오늘 본문에서 도리어 자신을 자랑스럽게 예수 그리스도의 포로된 자 된 바울이라고 소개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그는 이런 소개를 할 수 있을까요? 다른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바울의 기도의 내용을 보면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본문 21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교회 안에서와 아멘. 지금처럼 읽으면 바울의 느낌이 살지 않습니다. 조금 더 힘차게 읽어야 돼요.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하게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고 이렇게 바울이 소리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 지금 이 구절을 쓸 때 가슴이 벅차오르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멘이라고 소리치면서 모든 사람이 들을 수 있을 만큼 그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해진 상태가 바로 이 상태였다는 것이죠. 바울은 하나님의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 자신의 현실과는 맞지 않는 간구예요. 그런데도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유는 단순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영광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맛보았기 때문이에요. 이전에는 아무리 구약 성경의 지식이 출중해도 맛보지 못했어요. 이전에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유대인의 특권이나 아니면 유대인의 명예나 그 어떤 업적으로도 그 하나님의 영광을 맛볼 수 없었어요. 그러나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에는 그는 하나님의 영광에 완전히 사로잡히게 되어버린 것이죠. 우리는 보통 우리가 사모하거나 존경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그것을 굉장히 영광스럽게 여기지 않습니까? 저는 예전에 일산에서 우리 연예인들을 보면서 제 친구들에게 굉장히 영광스럽게 소개한 적이 있어요. 우리 일산은 연예인을 흔하게 볼 수 있다.
이러면서 얼마나 자랑했는지 몰라요. 굉장히 그것을 영광스럽게 저도 여겼습니다. 영광은 바로 그 존재와 맞물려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바울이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인식과 맞물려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어떤 하나님을 만나고 소개하고 있습니까? 첫 번째는 이름을 주신 아버지입니다. 본문 14절과 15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여기서 무릎을 꿇었다는 것은 유대인으로서는 할 수 없는 행동입니다. 유대인들은 보통 서서 기도해요. 그런데 무릎을 꿇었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유대인으로서 굴복당하여 그리스도 앞에 온전히 굴복된 자신의 상태를 간절하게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하늘과 땅에 존재하는 모든 것에 이름을 주셨다는 것은 모든 것의 시작이 하나님이었음을 고백하는 것이죠. 눈에 보이는 것이나 보이지 않는 것이나 육신적인 것이나 영적인 것이나 모든 것의 시작, 모든 것의 시초, 모든 것의 근본, 모든 것의 이름이 바로 오늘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으로부터 다 비롯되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온 우주의 주권자가, 통치자가 바로 하나님임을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까지는 그래도 이전의 바울이라면 얼마든지 알고 있는 하나님이었어요. 그러나 이 뒤에 이어지는 아버지라는 이 표현은 예수님 안에서 그가 받아들이게 된 새로운 인식입니다. 유대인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도저히 범접할 수 없는 존재예요. 그런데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는 새로운 관계를 경험하게 된 것이죠. 모든 것의 시작이 되시는 창조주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특권을, 친밀함을 그는 지금 누리게 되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놀라운 사실 앞에서 바울은 자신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는 인격적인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이름을 주신 아버지라는 표현 앞에 한 가지 독특한 표현을 바울은 붙이고 있어요. 바로 각 족속에게라는 표현입니다. 바울을 우리는 흔히 이방인의 사도라고 부르죠. 바울의 사명은 유대인과 이방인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현장에서 하나 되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유대인들만의 구원자가 아니라 이방인들의 구원자가 된다는 것을 그는 증거했다는 것이죠. 본문 6절에 보면 이렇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아멘. 그렇기에 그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라는 이 독특한 표현을 사용하는 거예요. 십자가 안에서 유대인과 이방인이 한 몸이 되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음을 이 표현 안에 지금 담아내고 있는 것이죠. 이 사명이 바울에게 있었기에 바울은 기도하지 않을 수 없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4절에 시작할 때 이러므로라는 접속사로 시작하는 이유는 3장 1절에 서두에서 바로 이러므로라고 시작하며 자신은 육신은 감옥에 매여 있지만 14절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기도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지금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교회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는 것을 간절히 기도했다는 거예요. 유대인과 이방인은 서로 다른 민족이고 서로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있고 서로 다른 기준을 가지고 있고 서로 다른 얼굴 색깔을 가지고 있으며 서로 다른 문화와 서로 다른 환경 속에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차이가 어디서 만날 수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한 가족으로 묶이는 순간 모든 것이 허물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에 십자가는 모든 장벽을 허물고 서로를 하나 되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간절히 기도한 것은 단순한 육적으로 눈에 보이는 연합이 아니었어요. 어떠한 인간의 노력이나 조건이 아니라 십자가 위에서 하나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인식 안에서의 하나됨을 말했던 것이죠. 무슨 말입니까? 유대인은 유대인의 기준을 내려놓아야 해요. 이방인은 이방인의 습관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의 기준은 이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로 바뀌었기 때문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지불하셨기에 이제 그 토대 위에서 온전한 영적인 연합을 이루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이 자리에서 부르짖는 이유가 바로 우리의 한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 우리 마음 안에 무엇이 있든지 이 시간은 모든 기준을 십자가 위로 가져가 부러뜨려야 합니다. 내 안에 누굴 봤을 때 마음에 들지 않는 마음이 있더라도 그것이 예수님의 기준이 아니라면 그 기준을 부러뜨리십시오. 교회 안에서 내가 옳다고 말하고 싶을 때 그것이 예수님의 기준이 아니라면 우리는 그 기준을 십자가 위에서 부러뜨려야 합니다. 우리의 기준보다 더 위대한 기준이 이미 우리 안에 들어왔기 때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저와 성도님들의 기준임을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기준 앞으로 우리의 기준을 맞추어 가는 것이 진짜 참된 신앙 생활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안에 거하는 사람은 그 영광의 맛을 알기에 그 영광에서 멀어지는 것이 너무나 고통스럽고 괴로운 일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안에 충만해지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더욱 예수 그리스도의 기준 앞으로 우리의 기준을 맞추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영광을 담아내는 그릇이기 때문이에요. 이 과정에서는 때로는 우리 마음이 부대끼고요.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거슬러야 할 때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것이 십자가 정신이기 때문입니다. 이 비밀을 바울은 알았기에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힘써 하나 되도록 권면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그는 간절히 기도했던 것이죠. 누구에게 기도했습니까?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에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이 믿음 안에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그 하나님 아버지를 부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믿음 안에 기도할 때 우리 안에 다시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담겨질 줄 믿습니다. 이 빛이 우리 안에 다시 회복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를 사랑하시는 모든 것의 시작이 되신 아버지 앞에 나아가 오늘도 담대하게 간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좌우에 앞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하나 됩시다. 네, 아직 말씀 안 끝났습니다. <laughs> 네, 그래도 우리 지연 자매를 축복해 주십시오. 네, 저기서 말씀 들을 거예요. <laughs> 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두 번째로 넘치도록 이루시는 하나님입니다. 본문 20절을 우리 지연 자매가 이렇게 부끄럽지 않도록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아멘.
바울은 지금 하나님을 넘치도록 이루시는 하나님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믿고 바울이 경험한 하나님은 누구냐면 자신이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을 넘어 능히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이것은 바울의 믿음의 고백이고 또한 믿음의 선언문이었어요. 바울은 모든 사역의 현장 속에서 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이 하나님을 믿고 이 하나님을 경험했던 것이죠. 그렇게 오늘도 이 하나님을 소개하며 기도를 마치고 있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대륙을 넘나드는 일이 쉬운 일일까요? 그렇지 않죠. 예전에 사역하던 교회에서 피아노를 전공하던 교회 청년이 있었어요. 대학원을 마치는 시점이었습니다. 더 공부를 하고 싶은데 한국을 넘어 외국에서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독일로 유학을 가고자 결정했어요. 그런데 자기에게는 유학할 경비가 준비되어 있지 못해서 너무나 걱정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나 언어도 다르고 대륙을 넘어가야 하는 일이니 더욱 그에게는 두려운 일이었겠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그때 함께 고민을 털어놓고 얘기하게 됐습니다. 이 청년과 한참을 이야기하고 그 청년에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해 주었어요. 우리가 고민한다고 무슨 답이 나오겠어? 우리가 보는 현실은 너나 나나 동일한 것 같아. 그러면 이제 고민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기로 결정하자. 그리고 그 땅을 밟자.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넘치도록 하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도전해보자. 이렇게 서로 이야기를 하고 마무리 짓고 헤어졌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청년에게 연락이 왔어요. 목사님, 독일 유학의 길이 열렸습니다. 저와 그 청년은 그 순간에 얼마나 하나님을 찬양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독일에 도착했을 때 이 소식을 들은 자신이 다니던 대학원의 교수님의 제자들이 이 청년을 맞이해주는 영광까지 경험하게 되어요. 그 청년은 독일 유학을 마치고 돌아와서 몇 개월 전에 저희 집에 찾아와서 이제는 결혼식을 한다고 청첩장을 들고 왔었습니다. 그러면서 유학 기간에 있었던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간증해 주었어요. 언어와 문화 그리고 민족이 다른 곳에 가서 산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이 청년도 얼마나 어렵게 느꼈으면 그렇게 고민했을까요? 바울도 마찬가지였지 않았을까요? 지금의 튀르키예에서 그리스도로 넘어가는 그 선교의 여정 속에서 그 또한 절대 쉬운 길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언어의 문제가 아니라 수많은 한계가 그 앞에 놓여져 있었기 때문이죠. 빌립보 지역만 살펴보겠습니다.
그곳은 바울에게 있어서 아무런 연고가 없는 지역이에요. 아는 사람도 없고요. 누가 마중 나와서 기다리는 사람도 없었어요. 오직 성령의 음성에만 순종하고 갔던 땅이에요. 그가 그 지역에서 제일 먼저 했던 행동이 무엇이냐면 안식일에 기도할 수 있는 처소인 회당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강가에 모여 앉아 있는 여자분들에게 묻게 되었어요. 그런데요, 갑자기 무슨 일이 일어난 줄 아십니까? 우리 사도행전 16장 14절 말씀을 화면에 나오니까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할렐루야. 아멘. 바울의 말을 듣고 있을 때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정말 놀랍지 않나요? 아무런 연고도 없는 그곳에서 바울은 그냥 기도할 처소를 구했는데 하나님은 그 기도할 처소를 넘어 사람을 예비하고 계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바울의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지금 역사하고 그 모든 상황을 열어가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기대할 수도 없었던 일이 바울의 상황 앞에 펼쳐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빌립보에 결국 그리스도를 믿는 공동체가 세워지는 것 아닙니까? 우리의 믿음이 작아질 때가 언젠가요? 상황이 커 보일 때예요. 환경 앞에 내가 작아질 때입니다. 그때 우리는 그 앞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그 앞에서 우리의 믿음이 참 작다는 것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로 말씀을 봐야 돼요. 도저히 안 될 것 같은 상황에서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의 역사가 담겨져 있는 말씀으로 다시 우리의 눈을 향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만 보면 믿음이 생기지 않습니다. 믿음이 차오르지 않아요. 우리 안에는 선한 것이 없습니다. 우리에게도 주께서 마음을 열어주셔야 우리 안에 믿음이 차오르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열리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 안에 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붙잡아야 하는 것이 바로 이 역사인 것이죠. 이 하나님을 경험했기에 바울은 자신의 삶에 넘치도록 이루시는 하나님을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의 삶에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로 이 문구의 역사가 필요한 영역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사람인가요?
아니면 그것이 물질인가요? 아니면 그것이 질병의 문제인가요? 아니면 자녀들의 현실적인 고민들입니까? 그것이 무엇이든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이렇게 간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바울의 삶에 오신 주님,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 바울의 길을 여셨던 하나님, 오늘 저의 삶에도 임하셔서 저의 삶을 열어 주시옵소서. 이 역사가, 이 은혜가 오늘 이 밤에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우리 교회의 문을 나설 때 넘치도록 능히 하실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의 입술에도 바울의 노래와 같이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하기를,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라는 이 찬양이 우리의 입술에 가득 차 넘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